네, 오늘 칠월 이십이일입니다. 금요일입니다. 새벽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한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주십시오. 김시 집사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교회의 굉장히 중요한 일을 위해서 어, 거기에 걸맞는 사람들을 선택하는 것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 교회 안에서 어, 사람들을 세우기도 하고 목자로 세우기도 하고 집사로 세우기도 하고 우리 침례교회 같은 경우는 이제 안수 집사님들을 세우기도 하죠. 여러분, 그런데 그 일을 위해서 어떤 사람을 세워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마게도냐 교회에서 디도와 함께 두 사람을 더 세웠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했냐 하면 이 사람들이 마게도냐 교회가 헌금한 그 헌금 액수, 이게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까지 가는 일, 뭐 지금처럼 뭐 송금하는 일이 그렇게 쉽게 되어지지 않고 여행에 위험이 있지 않습니까? 강도도 있고 도둑도 있고 또 그 여행하는 기간이 굉장히 길고, 그러니 이것은 아무에게나 맡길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고, 그리고 이게 잘못되면 그 욕을 먹을 교회가 또 욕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이런 일을 위해서 사람을 세우는데 사도 바울이 세 명의 사람을 세웁니다. 근데 그 세 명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평가를 합니다. 자, 보십시오. 디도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합니다. 십육 절과 십 절에 보시면 너희를 향한 간절한 마음을 디도에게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디도는 무슨 마음이 있었냐 하면 고린도 교회에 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마게도냐에서 헌금한 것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를 들리죠. 디도가. 원래 사도 바울이 가야 되는데 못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디도가 대신 가는 겁니다. 가서 고린도 교회가 헌금한 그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까지 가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디도에게 하나님께서 무슨 마음을 주시냐 하면 고린도 교인들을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죠. 하나님께서 이 사명을 그에게 딱 주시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여러분, 고린도 교회가 쉽지 않은 교회입니다. 사도 바울도 공격하는 교회입니다. 이런 교회를 가서 그들에게 헌금을 독려하고 그 헌금을 받아서 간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디도에게 그 일을 하도록 적합한 마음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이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누가 하냐 하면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물론 자원하는 마음도 있어야 되지만 그 자원하는 마음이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디도에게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보시면 그가 권면을 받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너에게 갔다. 하나님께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고, 그래서 바울이 그에게 권면했을 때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너에게 간다. 디도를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명의 형제가 있는데 그 이름은 나오지 않습니다. 누군지 디도와 함께 가는 두 사람입니다. 근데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십구 절에 보시면요. 그와 함께 보낸 형제가 있는데 뭐라고 말을 하냐 하면 마게도냐 지방의 모든 교회에게 칭찬을 받는 자이고 여러 교회의 선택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사도 바울이 고린, 이 마게도냐 지방에서 헌금을 독려해서 헌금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예루, 예루살렘까지 가야 됩니다. 먼 길을 가야 됩니다. 이 사역을 누구에게 맡길 거냐 하고 물어봤다는 거죠. 그랬을 때 마게도냐 교회 한 교회가 아니라 마게도냐 지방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선택한 사람이 바로 이 첫 번째 형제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칭찬을 받고 저 사람이면 되겠습니다 하고 사람들이 밀어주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첫 번째 형제가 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람을 보십시오. 이십이 절에 보시면 또 다른 형제를 보내셨는데 그가 신실한 사람임을 확인했습니다. 그가 너희를 굳게 신뢰함으로 열심히 일할 것입니다. 그가 신실한 사람임을 내가 확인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세 가지를 다 포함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원하는 마음을 주셨고 은혜를 주셨고 사람들에게 선택을 받았고 그뿐만 아니라 이 사람은 신실한 사람이라서 이 일을 잘 해낼 사람이라고 내가 믿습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디도와 함께 간 두 형제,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것은 물론이고 신실하고 해서 그 마게도냐 지방에 있는 모든 교인들의 선택을 받았으면 물론이고 사도 바울이 개인적으로 봤을 때도 신실해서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인 것을 알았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도와 함께 두 사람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clears throat> 이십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 사람들에 대해서 그 사람들에게 너희의 사랑을 보이라. 너희가 그들을 환영해주고 받아주고 그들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하죠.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제 지도자를 세우기도 하고 목자를 세우기도 하고 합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 첫 번째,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 두 번째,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 세 번째, 지도자가 인정하는 사람. 사도 바울이 내가 봐도 그 사람들은 신실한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죠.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안수집사를 세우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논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 기준이 이런 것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택해서 우리 교회 안수집사님들을 세우고 그렇게 해나갈 것입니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는 사람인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사람인지, 그리고 지도자에게 인정을 받는 사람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세우시는지, 교회 안에 세우시는지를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지도자에게 인정받는 그런 형제들이, 자매들이 우리 교회의 지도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